잠이 안 올까요?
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이게 그거 맞나? 되나? 된다. <laughs> 잠이 안 와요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GUSRMA님 반갑습니다. 어?
날 청소해버리겠어.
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잠가야 될 것 같이 생겼네. 근근히 먹고 살아가는 사람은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어? 때라. 괜찮다. 그대로 하고 1턴부터 영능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. 요즘 다 그렇게 한다고? 아니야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누가 이렇게 하길래 한번 따라해봤는데 괜찮네요.
날 청소해버리겠어.
다 발견하는 거 그죠?
좋은 전략이군요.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.
벌써? <laughs> 아니 당황스러운데? 20, 20 줄 때가 있네요. 대충 이긴 것 같아. 요 정도 했으면 이긴 것 같아. 이겼다. <laughs> 아니 이걸 이기네. 이걸 지냐 너는? 와, 이걸 나한테 지네. 빨리 만나자. 이 멀럭 같은 거 빨리 만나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청동 감시자 너무 좋은데 레벨업은 무조건 할 거고. 아, 이게 안 나오네.
아, 내 팬들이 이렇게나 많다니.
유명인밖에 살 게 아예 없네요. 그냥 쓰다가 버립시다. 아니 내가 애호가가 계속 안 나왔었거든? 근데 아니 진짜 잘 나온다 요즘에는. 무슨 그냥 하면 애호가야. 진짜 진짜 잘 나오네요. 너무 잘 나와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볼바르. 엄영능 뛰고 싶네. 안 질 것 같은데. 엄영능 뛰자. 이러면 이길 수 있는. 딱 이기는 그림이죠 이게. 내가 천복가기를 못해야 지는 건데 천복가기를 해.
이걸 나한테 치네. 나 5레벨 찍었고 얘는 3레벨에서 저러고 있는데 내가 이겼어. 암령능에서 황금 칼렉 뽑고 시작합시다. 오케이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황금 나디나요 구현. 이거 어떡해.
운명과 행운.
해적이잖아. 6레벨 찍었는데 뭐 이렇게 세지? 막 이런 생각 하겠다. 점심 나갈 것 같아. 와. 멀록 있냐? 이런 애들이 멀록. 얘 뭐 멀록 어디지? 밀어서. 저 유명인 정도 바꿔주고 황호가 좀 찾아보고 뭐 이렇게 합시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모듈 사고 싶어요. 이거 약간 절단기 같은 거 있으면 괜찮아서 절단기에다가 걸어줘도 되고. 엘자가 지금 쓰레기거든. 아, 별로죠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운명과 행운.
종합제 사야 되는데. 저거 좋은데. 용사. 칼레코 쓰자. 애호가만 안 잡히면은 이러면 좀 위험하지 않나? 이렇게 교환한다. 근데 죽이는 각인가 이거? 아이고. 죽였으면 좋겠는데. 또 당황스럽겠다. 얘 존나 센데. <laughs> 진짜 존나 센데. 존나 세고 말고 그 상관이 없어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틴틴 사죠. 흉. 할 게 없어요 이게.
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 두죠.
할 게 없어. 그냥 바꿀 게 없어. 92.5%. 얘가 어느 정도 이득 교환하는구나. 얘가 그래도 이득 교환하네요. 생존기계에 꼬라박고 죽는 게 아니라.
<laughs> 어이가 없겠다. 얘 나한테 두 대 맞고 그냥 가버리네. 마예브도 세서 마예브한테도 맞았고. 진짜 얼탱이가 없을 듯. 16데미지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애호가 풀리기 좀 원합니다. 엘리자. 영능 써야 되는데.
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보상입니다.
해.
저 하수인이면 힘.
한번.
세계의 운명은 위기에 처했습니다.
자, 덱이 진짜 어느 의미에서 대단하다. 덱 메이킹이 진짜 질이네. 멀록 없어서 편안하죠. 템포도 존나 빨라요 그냥. 야, 이거를 서순이라고 하는 사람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그럴 수도 있지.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. 에, 흉에 도발 안 걸리면은 이걸로. 와, 쩐다. 이 황금이야. 흉합지 황금이다. 와, 못 싸워. 못 싸우는데 이게. 그 마이브 죽었네? 그냥 또 죽었어. 뭐냐? <laughs> 아니, 왜 뒤져? 마이브 죽었네. 쟤 세지 않았냐? 아니, 왜 죽지? 왜 죽지? 이해가 안 되는데. 저거 초소형 기계한테 엄청 교환 이상하게 당했나봐. 초소형 기계가 셌거든. 저거에 교환 이상하게 당하고 죽었나보다. 초소형 기계 3대1 교환 먹혔어. 최소 2대1 교환. 빵빵 하면서 다 먹힌 거야.
소질이 있으시군요.
그래서 진 거 아닐까?
<laughs> 반짝이 많다.
다 사고 생각하죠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아, 아깝다.
아, 내 팬들이 이렇게나 많다니.
아, 골드린 저거 좀 삭제 좀 했으면 좋겠다.
차 한잔 하겠어?
내 방패는 아르고스에. 내 방패는 아르고스에.
뭐라고 준 사람이
안전제한 작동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아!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미안합니다. 너무, 너무 생각이 많았네. 미안. 아, 근데 사소해요. 이걸 못 죽이네. 다리 존나 세다, 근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몇 가지 넣으면 끝나겠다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되게 그냥 너무 아름다워. 아름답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. 와, 영웅까지. 두 개 뽑으면 우승이야. 원래 우승이야. 다리는 2등하면 잘했죠. 만족할 만하죠. 나디나 황금 너무 쓰레기입니다. 예뻐서 쓰고 있었는데.